이런 곡은 그동안 저희에게 감사했던 분들한테 저희가 바치는 곡입니다. 네, 어, 여기 파트 해볼까요? 네, 하나, 셋, I wanna thank you. 이게 저희 그 감사하다는 말을 수화로 표현한 안무인데요, 정말 네. 예쁘지 않나요? <laughs> <laughs> 저희의 오늘 포인트는요, 보시다시피 핑크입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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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크 핑크. 저좀 기생충 느낌 나왔어요. 가려져. 아 그러네요. <laughs> 네. 진짜 오늘. 저희가 네. 핑크로 한번 꾸며봤는데 괜찮나요? 괜찮나요? 생각보다 잘 어울리지 않나요? 약자좀 화사해 보이죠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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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진짜 아무것도 없는 크로마키 화면에서 저희가 연기를 많이 했어요. 그래가지고 원래는 뭔가 소품이 있고 막 이래야 되는데 대부분 소품 그냥 달랑 하나 그리고 저희가 뭔가 연기하는 신이 나왔든요저 <laughs> 어, 누나 씨 바이크 타는 거. <laughs> <아들아? 웃음> 네. 은지씨의 꽃을 들고 있는 장면이 있는데요. 너무 예쁘게 나와서 그 장면을 꼽고 싶습니다. 언니는? 저는 제 거예요. 축하드립니다. 세워니다 집에 들어갈 때 사랑한다고 해줘가지고 <laughs> 진심이었나? <안> <laughs> 이렇게 잠결을 너무 아침 일찍 아침에 새벽까지 저희가 스케줄이 있었어가지고 네, 잠결을 했던 것 같아. 요 저는 얼마 전에 멤버들이 이렇게 저희 조카 선물이 사줬었거든요. 장난감 사준... 98,000원짜리 유니클로죠. <laughs> 네, 저희 조카가 갖고 싶어 해가지고, 그거를 사줬어요. 플렉스 9,800원짜리도 아니고, 9 8 0 0원짜리에 향수 왔어 어축짜리가드립니다0원짜리가어그 어, 드디어 원짜어가 10,000원짜리가 10,000원짜리가 1다0 0 0 저는 어제 배달음식 시켜먹었어요. 축가 <laughs> 쿠팡에서 어. 최근에 주문했는데 어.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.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... 뭔가... 생선이에요. 축하드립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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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선이에요. 생선 카메라... <laughs> 아, 급하게 서생선열돈이는 <laughs> 거예요? 아, 네, 축하드립니다. 아, 에어 <laughs> 에어프라이기에 구워 <laughs> 먹으면 맛있어축드립니다 아. 네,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시샤모... 어, 네. 맞아, 시샤모... 어죠 <laughs> 이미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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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냈죠, 시샤모. <laughs> 아, 수영 먹을 음식 너무 많고 맛있는 게 너무 많아서. 꼼장어. 네. 아... 꼼장어. 맨날 꼼장어 어제 먹었잖아. 대한민국의 꼼장어 씨를 말리겠습니다. 꼼장어 좋지? 꼼장어. 곰장어. 언니가 꼼장어면 저는 장어 먹고 싶어요. 그냥 장어? 네, 그냥 장어고. 구 민물장어 아니면 바다장어? 어... 그 민물장어, 그냥. 어? 민물장어. 가시좀 많이 없는. 아. 피어레스 여러분 저희가 땡큐로 돌아왔습니다. 오늘 또 여기서 물거품이라는 곡을 하나 더 준비했어요. 본방사수 꼭 해주시고요. 브레이브걸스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